안녕하세요. 오늘은 발렌타인데이.
야호.
여자들 초콜릿 받는 법. 저렇게 하는 게 아니야. 내가 시범을 보여줄게 얘들아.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발렌타인데이죠. 초콜릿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제가 또 이제 여러분들 수많은 여자친구를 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야호.
그러면 화이트데이 때도 여자친구분들한테 초콜릿 드릴 건가요?
아니, 난 안 줘. 내가 바람 펴도 너는 바람 피지 마 베이비 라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제가 저랑 합방하면 여자친구로 낙인 찍거든요. 일단은 럭키님, 어이 나의 15번째 여자친구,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나? 발렌타인데이라고 하더군. 뭐 초콜릿은 잘 받도록 하겠네. 왜 답장이 안 오지? 이상하다. 아, 자고 있나 보다. 아, 왜냐면은 지금 잘 시간이네. 왜냐면은 스트리머들이 밤낮이 바뀌었으니까. 이분도 합방했던 분이지? 이분은 몇 번째 여자친구랄까? 한 40번째일 것 같아. 제가 알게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번째 여자친구님, 초콜릿이 아직 안 왔는걸? <laughs> 쉣. 스컬? <laughs> 이거 받았다고 해야 되나? 오늘 수제 초콜릿 만드는데 항의야 쟁여드리? <laughs> 쟁여드리라뇨? 아니 쟁여드리리 뭐야? 쟁여드리리 널 위해 준비해서가 아니고 쟁여드리리 뭐야? 나 뭐 깍두기야? 나 단무지야? 짜장면 주는데 단무지 하나 쟁여드릴까요? 랑 뭐가 달라 이게? 아, 나 근데 그 여성 스트리머분들 사이에서 뒷담 따 있는 거 아니야? 김재원 그 새끼 이상한 새끼라고 소문 돋는 어떡해? 아, 그러진 않겠지 설마. 아, 이번에 그 다음 합방했던 이제 설백님이랑 방시우 성우님. 방시우 성우님한테 먼저 연락을 해볼까? 일단은 축하 인사부터 드리자. おめでとう! 일단 おめでとう부터 해야 돼. おめでとう. 일단 나의 여자친구가 됐다는 거는 상당히 좋은 일이거든요. 축하드립니다. 저의 38번째 여자친구가 되었습니다. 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 아, 제가 이 아무 이유 없이 뭐뭐하기 컨텐츠를 안 했던 이유가 진짜 손절당할까봐 안 했는데 이제 안 한 지 오래됐잖아? 한 번쯤은 봐주지 않을까라는 생각. 기념으로 제가 오늘 발렌타인데이니 초콜릿을 받겠습니다. 성우님은 원래 일찍 일어나지 않나? 성우님이니까 녹음도 하고 그래야 돼가지고 일찍 일어나지 않나? 아, 일하시고 있나 보다. 아, 바쁘신가 보다. 아, 그러네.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그래서 설백님은 내가 방시우 성우님보다 더 일찍 알았어. 그러니까 37번째로 해줄게. 여자친구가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친구가 안 돼 있네. 친구 추가하기. <laughs> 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 오늘 발렌타인데이이니 초콜릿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핸드폰으로 지금 디스코드 온라인이라는 거 아니야? 왜 안 보지? 알람을 꺼놨나 보다. 디스코드 알람을 꺼놨나 보네. 그치? 얘들아. 아, 어쩔 수 없지. 디스코드 알람 끄는 사람도 가끔씩 있긴 해. <laughs> 저런 제가 운전 중이라 좀 답신드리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말투가 딱딱하지? 이거 회사 생활 아니야, 얘들아? 연인들끼리 이런 말 안 쓰지 않나? 너무 비즈니스인데? <laughs> 운전이 안 끝나. <laughs> 혹시 뭐 러시아에서 <laughs> 운전하고 있나 혹시? 평생 운전하시나 본데? 이 누나는 좀 나의 여자친구가 좀 빨리 됐어. 한 이 누나가 한 13번째일 거야. 반가 반가. 초콜릿 왜 안 줌? 봐봐, hi hi 이래잖아. 뭐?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너 이번에 어디로 가서 <laughs> 생방해? 아니 저기요. <laughs> 저 지금 방송 중인데 초콜릿 달라고요. <laughs> 딴소리 니니, 딴소리 니니. <laughs> 거기서 막는 거 아니요. 13번째 여자친구님 아니요 아니요. 초콜릿 달라니까? 법방을 한다고? 아니 뭐, 아, 못 들은 척 뭐야? 됐어. 누나는 늘 언제나 게레니만 좋아했어. 그거는 말이 좀 <laughs> 심하지. 우리 헤어져 수고. 오케이 수고. 6번째 여자친구 공란 생겼는데 소개 좀 나중에. 일단은 악녀 누나랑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뭐 나중에 환승연애 그 시즌4 하면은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나는 이 컨텐츠 근데 진심으로 무서워합니다 여러분들. 옛날에 아무 이유 없이 유튜버들한테 몸무하기 컨텐츠 할 때마다 끝나고 아씨 너무 내절한, 아씨 너무 손절당한 짓을 했나 이랬는데 오고 말았다. 꼬피님도 물어봐야지. 꼬피님은 몇 번째 여자친구라지? 안녕하세요 꼬피님. 26번째 여자친구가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기념으로 초콜릿 받겠습니다. 감사 감사.
이러다 다 손절 당하는 거 아니야?
괜찮아. 5년 뒤에는 또 새로운 스트리머들이 <laughs> 생기거든. 거기서 비벼야지. <laughs> 근데 재원님은 왜 합방 안 해요? 다 그런 일이 있단다. 아니지. 야, 나 당당해? 내 여자친구들한테 초콜릿을, 야, 너네들은 남자친구나 여자친구한테 초콜릿이나 사탕 받는 게 어려워? 그게 막 헤어질 만한 일이야? 그건 아니야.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
야호.
왜? 뭐야? 왜 슬픈 브금 틀어? 왜? 나 안 슬픈데? 나 상당히 카사노바인데? 왜 슬픈 브금 트는 거지?
야호.
아니, 난 집 밖으로 나가면 지금 여성분들이 줄 서 있는데? 나 홍대 가면은 홍대 마비되는데? 내가 얼마나 인기 많은데? 어? <laughs> 양아지네. 2년 전에 카톡 했는데 <laughs> 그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하고 디코 안 하다가 <laughs> 디코 안 하다가 2년 만에 또 야 이거 <laughs> <laughs> 이 위에도 이거 했어. 후레쉬맨 사진도 보냈어. 아, 이분은 너무 양심이 없는 것 같으니까 좋은 하루 보내세요. <laughs> 그냥 이렇게 하자. 너무 아니 이게 좀 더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니 갑자기 연락해놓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유 존나 존나 이거 좀 <laughs> 이게 더 이상한데? 핑계를 대야 되는데? 무슨 핑계 대지? 술 한잔 생각나는 날이에요. 고고 <laughs> 뒤질래 미친놈아. 나 진짜 손절당한다. 아 뭐야 잘못 보냄. 아, 이게 좀 더 그런가? <laughs> 잠깐 이게 더 그런가? 다시 잠시만 삭제 삭제. 아 삭제한 게 더 이상한가? 알람은 뜰 텐데? 아 이게 삭제한 게 더 이상한가? <laughs> 잠시만. 아 잠깐만 갈수록 이거 이상해지는데? 야호. 아, 좆됐다. 진짜 블랙리스트 올라간다. 이거 이제 진짜 뒤에서 소문 돈다 이제. 아 근데 모르겠다 씨. 그냥 후레쉬맨 보내. 아 모르겠다. 후레쉬맨 보내 그냥. 아, 모르겠다 나도 이제 그냥. 아 여기서 일단 한번 남자한테 한번 하자. 너무 여자한테만 하면은 김재원 이렇게 연락해놓고 어? 이러고 방종하고 따로 연락해가지고 어떻게 어? 진짜 꼬셔볼 생각 아니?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남자한테도 보내놔야 돼. 편집자님한테 보내자. 편집자님 여자친구 있으세요? 없으면 저 주셈 초콜릿. <laughs> 이케스? 오메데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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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메데토. 지금까지 이 정도의 격렬한 분노를 느낀 적이 없어. 화내지 말아 들으십시오. 아 그래, 세움이도 나한테 부탁을 한 적 있어. 재원님 치명적인 사진 공유해줄 수 있나요? 작년에 나한테 부탁을 한 적 있어. 그러면 나도 이제 여기서 한번 부탁이라도 해도 되지. 그렇지 않나? 안녕? 얘는 좀 만난 지 19번째로 가자. 19번째. 오늘 발렌타인데이네. 초콜릿 받을 준비는 되어 있어. 나은님도 나한테 부탁한 적 있어. 스크림 하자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부탁을 해도 돼. 이분은 세움이랑 비슷할 때 내가 친해졌으니까 20번째로 가자. 안녕 나의 20번째 여자친구? 오늘 발렌타인데이네. 초콜릿 준비됐어? 나 13번째 아니었어? 실망이야. 이번 초콜릿은 내가 다 먹도록 하지. 잠깐만 13번째는 악녀였는데? 이상하다. 내가 헷갈렸나? 13번째는 악녀였는데? 아 이래서 악녀 누나가 삐진 거였구나. 내가 헷갈려해서. 아 나 코딩 꼬였네. 미안 미안. 13번째는 악녀 누나랑 헷갈렸어. 아 세움이가 참 고마운 게 이런 컨텐츠 할 때마다 열심히 받아줍니다. 늘 감사한 친구예요. 예. 근데 어쨌든 실망하고 초콜릿 지가 다 먹는다니까 초콜릿 다 먹고 살쪄라. <laughs> 악담 안 줄 거면 바로 비난 온. 내가 6번째가 아니었어. 헤어지기 잘했네. 개년 잘 살아라. 나중에 마라탕 사줄 테니 봐줘. 탕후루까지? 아 나 겁나게 바라는 거 맞네 정말. 오케이 오케이. 마라탕후루. 아 연락이 계속 오네. 진짜 피곤하다. 발렌타인데이니까 연락 엄청 오는 거 봤어? 어? 이게 나야. 만약에 너네들이 좋아하는 여성 스트리머분이 있다면은 지금 나한테 돈에 보내고 제발 그분은 건들지 말아주세요라고 미리 말해. 그럼 내가 금액에 따라서 체크포인트 봐줄 수도? <laughs> 야래 야래 시어그다이다요. 이상 제가 지금까지 디코 보냈던 사람들은 김재원 피셜 착한 사람들입니다. <laughs> 이런 거에도 받아주는 착한 사람들 목록입니다. 예. 안 그러면 안 보내거든요. 아, 그렇다고 없다고 나쁜 사람 아니에요. 제가 까먹은 거예요 단순히. 아, 이 누나를 까먹을 뻔했네. 자이 누나 같은 경우에도 봐봐. 저는 이번 주 수요일 뭐해? 나랑 데이트할래? 이번에 홍대 데이트 가서 나랑 맛있는 거 먹자. 나 너한테 관심 있거든. 라고 이렇게 메시지 보냈거든? 내가 일정이 있어서 까비라니까 유유. 아쉬워도 눈물은 no no. <laughs> 말투 존나 띠껍네 근데. <laughs> 이때나 지금이나 말투 존나 띠꺼운 건 똑같네. 김재원 미워! 글써 인기남은 힘들어! 하면서 시내하고. 김재원 천재 이거 뭐지? <laughs> 이거 얘 누나도 좀 안지. 악녀 누나랑 비슷할 때쯤에 내가 친해진 걸로 알고 있어. 안녕? 나의 14번째 여자친구? 발렌타인데이니까 초콜릿 차 받을게. 형 그러다 진짜 좆된다니까? 그러지 않아. 다들 은근 내 연락 보고 반가웠을 거야. 근데 후에 연락 오면 어떻게 대처? 뭐 방송용으로 말해? 아니면 진실되게 말해? 일단 방송용? 방송용이면은 이제 연락 오면은 어이 어이 너도 나 좋아하잖아. 내 연락 받으니까 좋잖아. 어이 어이. 진실을 아, 제가 컨텐츠 중이었어가지고 아이고, 갑자기 연락해서 죄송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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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나중에 뭐 합방이라도 뭐 한번 하고, 예, 아이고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laughs> 아, 이렇게 해야지 뭐 어쩔 수 있나. 당분간은 남성분들이랑 합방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아쉽게 되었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일단은 뭐 연락 오면은 제가 이 뒤에 영상에 사진으로 남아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